연천군 내 문화 향유의 창구 역할을 해오던 비상설 영화관이 영업을 중단한 지 십 개월 정도 지났는데요.
네, 영화를 공급하던 운영사의 내부 사정으로 문을 닫았던 영화관이 멀티플렉스 영화사업자와 재협약을 하게 되면서 다시 문을 열었습니다. 권석화 기자입니다.
연천수레울아트홀 소공연장. 지난 이천십삼 년부터 십 년간 이 주에 한 번 상업영화를 상영하는 비상설 극장으로 활용됐지만 지난해 유월 삼십일부터 운영이 중단됐습니다. 영화를 공급하던 운영사의 내부 사정으로 문을 닫게 된 겁니다. 연천군 시설관리공단은 영화 상영이 중단된 십 개월 동안 전 직원이 영사기사 자격을 취득해 인력 문제를 해소하는 등의 노력을 통해 멀티플렉스 영화 사업자와 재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영화 관람을 위해 상설관이 있는 인근 지역으로 나가야 했던 연천군민들은 비상설관의 운영 재개 소식에 한껏 들떴습니다.
비상설 영화관이 없어지고 난 뒤에 영화 볼 곳이 이제 없어서 의정부 쪽으로 다녔던 것 같습니다.
많이 이용하실 것 같으세요?
네, 아주 자주 이용할 것 같습니다.
이달 십일일부터 둘째, 넷째 주 금요일과 토요일에 매월 여덟 차례에 걸쳐 개봉 영화를 상영합니다. 일반 영화관의 삼분의 일 수준인 팔천 원에 관람이 가능하고 상영일 일주일 전에 씨지브이 홈페이지나 모바일 앱을 통해 예매할 수 있습니다.
씨지브이하고 협약 관계에서 인력적인 부분이 가장 큰 문제였는데 그 부분을 저희 근무하는 수레울아트홀 직원들이 같이 참여해서 어, 개관까지 이르게 되었고요. 영화 상영 때마다 상영되는 영화 작품을 저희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 홍보드릴 예정이에요.
연천군은 국민들의 문화예술 인프라 해소를 위해 다음 달에는 야외에서 관람하는 별자리 영화제도 진행할 예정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권석화입니다.